열림, 나눔, 섬김의 전당, 성공회대학교 학과소개. 학교왕TV. 다른 학교의 정보가 궁금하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학교왕TV입니다. 오늘은 성공회대 학과 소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성공회대는 한국에서 가장 진보적인 학풍으로 입지를 굳히고 있으며 국내 대학 중 비주류 경제학, 정치학, 철학 연구가 가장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는 대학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사회계열을 중심으로 한 진보적인 학풍이 유명하며 경제학의 서강학파가 있다면 성공회대에는 사회학을 중심으로 한 성공회학파가 있다고 하네요. 또한 성공회대는 충분한 전공 탐색의 기회와 다양한 전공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학부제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2개 이상의 전공을 이수할 수 있는 특별한 교육 환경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계열 및 학부와 상관없이 자신이 원하는 전공 한 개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고 다른 한 개의 전공은 개인이 입학한 학부 내에서 전공을 선택해야 한다고 하네요. 특히 성공회대는 학교 간 차등, 수능 최저학력 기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자기소개서를 폐지했다고 하는데요. 성공회대에는 어떤 전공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학부는 사회융합자율학부인데요. 경영학 전공의 경우 경영학에 대한 전문 지식은 물론 창업의 기틀이 되는 다양한 경영학 과목 및 창업 관련 경진 기회를 제공하며 한화갤러리아 백화점, 아이쿱 생협, 그리고 프레인 홍보대사 등과의 협력을 통해 살아있는 경영교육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해외 교류를 장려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재 겨울방학 동안 경영학 전공생 한 팀당 4명 정도로 구성이 된 두세 개의 팀이 일본과 중국 등 아시아 인접 국가를 탐방하고 있으며 학생과 교수로 구성된 쿠피 협동조합 활동을 통해 외부 협동조합 관계자들과 교류하는 기회가 있고 이 외에도 서울시 캠퍼스타운 사업인 구로마을대학을 통해 창업 프로그램도 제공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사회복지학 전공의 경우 특성화 프로그램 및 지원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현장 실습과 연계한 집중교육 및 현장 실습의 강화, 전학년 모든 학생에 대해 교수, 학생의 지속적 1대1 관리, 매일 진행되는 사회복지 워크숍 특성화 프로그램, 학생들의 사회 진출 준비를 체계적으로 지원하는 멘토링 데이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사회복지학 전공은 2002년에도 학문 분야 평가에서 사회복지 분야 국내 최우수 대학으로 선정된 바 있다고 하는데요. 2008년 제6회 사회복지사 1급 국가시험에서 국가시험 합격률 전국 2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학부는 미디어 콘텐츠 융합 자율학부인데요. 신문방송학 전공의 경우 신문과 방송뿐만 아니라 커뮤니케이션 분야 전반을 배우게 된다고 하는데요. 영상, 문화기획, 광고, 출판, 연극 등 다양한 분야를 학습할 수 있고 기사 작성, 영상 프로그램 제작 등 실무 응용 역량까지 키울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문화기획이나 영상 제작 등 특정 분야에 대한 심화 교육도 진행되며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고 있는 가상현실, 증강현실, 모바일 미디어 등의 영역에 대해서도 연계학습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워크숍, 맞춤형 인턴십, 외부 유관기관에서 제공하는 전문 수업, 관련 기관에서 방학 중 실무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도 있다고 하네요. 다음은 디지털 콘텐츠 전공인데요. 컴퓨터 예술, 기초소양, 현장 참여, 세 축의 교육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1, 2학년 때까지는 기초 과목들을 통해 기본을 다지고 3, 4학년 때에는 자신이 지망하는 분야에 따라 수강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또한 실무 중심의 교과과정, 현장학습 기회를 제공하는 인턴십, 1년 동안 해외에서 학습할 수 있는 인도창, 디지털 콘텐츠 전공 학생들의 단합으로 그려지는 바닥화 행사, 프로젝트 실습, 졸업작품 전시, 학예 방학 드로잉, 워크숍 등의 활동들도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IT 융합 자율학부의 경우 컴퓨터 공학 전공, 소프트웨어 공학 전공, 정보통신공학 전공, 글로컬 IT 전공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정보통신공학 전공의 경우 네트워크 설계부터 구축, 분석에 이르기까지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지식을 두루 갖출 수 있다고 합니다. 1, 2학년까지는 컴퓨터와 정보통신에 대한 기초이론을 집중적으로 배우게 되고 3, 4학년에는 1, 2학년에서 배운 기초이론을 응용시킬 수 있는 이론 및 실습 교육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또한 4학년 때 모든 학생이 네트워크 관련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기반을 제공하고 프로젝트 과목 수강을 통해 기술력을 최종 점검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이 외에도 인턴십, 해외 연수 프로그램을 진행해 졸업 전 실전 경험은 물론 견문을 넓힐 수 있는 기회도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글로컬 IT 전공은 한국 대학 최초의 해외 파견 IT 교육 프로그램인 인도창 과정을 통해 소프트웨어 강국인 인도의 대학에서 1년간 소프트웨어 개발 기술과 인턴십 교육을 받아 IT 전문 능력과 국제활동 자질을 동시에 갖출 수 있다는 게 특징인데요. 이 외에도 해외 IT 탐방, 글로컬 입문, 캐나다, 말레이시아 등의 교류대학의 교환학생으로 참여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또한 특별 프로그램 및 학생 지원 정책도 이루어지고 있었는데요. 매년 개최되는 소프트웨어 경진대회 참여, 필리핀 해외 IT 봉사활동, 인도창 해외 교육과정 등 등록금의 50%에 해당하는 장학금 지급, 해외 IT 탐방 선발자 항공료 실비 지원, 공인시험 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인문융합 자율학부에는 영어학 전공, 일어 일본학 전공, 중어 중국학 전공, 기독교 문화 전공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영어학 전공의 경우 교육비가 가장 많이 드는 튜토리얼 수업을 운영하며 학생 개개인의 능력과 특성에 맞는 수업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1년 동안 필리핀 교류대학에서 맞춤형 교과 수업을 통해 영어 활용 능력, 외국 문화 경험, 인문학적 사고를 동시에 함양할 수 있고 6개국 7개 대학과 학점 및 학생 교류 프로그램, 매년 전교생을 대상으로 실시하는 English Speech Festival, 워크샵 등 특별활동 및 체험학습에 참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일어 일본학 전공은 일본어와 지역학을 동시에 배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새로운 시각에서 일본에 대한 이해와 일본어를 능통할 수 있도록 집중적인 어학교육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교환 유학생, 일반 현지 연수, 워크숍, 졸업 논문 작성 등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재 도쿄 소재 일본 6대 명문대학과 자매 관계를 맺고 있어 1년간 유학하는 교환 유학생을 매년 10명 이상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상호간 대학 등록금 면제, 학점 인정, 일본 문부성 생활지원금의 혜택을 받을 수 있고 교환 유학생은 어학시험, 성적 평점, 학습계획, 면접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해 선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교환 유학생 외에도 방학기간을 이용해 단기 어학 연수인 일본 현지 연수 프로그램도 진행되고 있다고 하네요. 기독교 문화전공은 신학 및 종교학의 다양한 주제에 대해 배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자유롭고 개방적인 교육 환경으로 학생들은 자유롭게 자신의 독창적인 모습과 장점을 드러낼 수 있고 각 분야의 전문가와 해외 석학, 시민단체 활동가, 이웃 종교인 초청 특강 기회를 마련해 시야를 넓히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해외 자매결연 대학으로 가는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통해 유학의 기회도 가질 수 있다고 하네요. 오늘은 학교왕TV와 함께 열린 나눔, 섬김, 인권의 평화의 대학, 성공회대학교 학과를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성공회대로 진학을 희망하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추후에 제작될 캠퍼스 영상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 다른 학교의 정보가 궁금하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